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밑으로 돌아가라. 저건 죽었다. 백방. 저 못 산다. 야, 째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예. <laughs> 이히. 게이득. 게이득, 게이득. 야, 이러면 오른도 라인 말리고, 저 리신 저걸 왜 무빙을 저렇게 했지?
지름길이라고? 또 내 머리 가지고 놀리면
오른 라인 날렸고, 아테나의 부정한 성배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타고, 어차피 제가 마딜이기 때문에, 어차피 제가 마딜이라. 안녕. 오자마자 한 대 맞아야지, 또 시원하게. 어? 왔으면 맞아야지, 임마. 뭐하냐, 이 새끼, 이거. 아이템 거기서 다 보이는 데서 아이템을 만들겠다고? 이 새끼. 대차네? 대차, 아주 대차. 뭐하냐, 얘.
사냥감을 쫓는 거야?
평, Q, 오케이. 원, 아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음마저도 내 앞에서 벌벌 떨지.
Q? 제가 지금 조개 만들어 와가지고 저거. 안 좋은데. 킬각이에요? 어디 가냐? 어디가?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꺼져. 아하하하! 뭐하냐, 얘. 지평선 깔고 튀고, 요런 식으로. 들어올래?
알아서 해.
들어올래? 자신 있나? 자신 있어? 라인을 제가 밀고 있어가지고 지금. 음파 어디다 쳐갈기냐? 이거 라인 조금 밀려도 이거 그냥 집에 갈게요, 이거.
날 섬기게 될 것이다.
아. 라인을 손해를 너무 많이 봤네? 뭐라 해. 뭐야, 왜?
내 영혼을 삼켜주마.
승진입니다.
죽음의 향기가 나는구나.
이러면 또 나야 좋지, 이러면. 이러면 나야 좋지. 아, 지평선 찍는 거야. W 찍어야 되는데, 이거. 블루 먹었으면 이거 견제 빡세거든요, 이거. 지평선 막 깔고. W 막 쓰고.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리신 말렸죠, 이러면? 완전 말렸지. 오른이 케어를 못 해줘서. 아이고, 까비, 씨.
죽이라고?
오른이 나를 어느 정도 좀 케어를 했어야 되는데. 라면? 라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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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원래 근데 라면을 먹을 거면 PC방 가서 먹는 게 안 낫냐?
가려면 그만둬.
빼죠? 안 맞죠? 착취 터트리고. 착취 딜 게이드? 아이씨. 요런 것도 안 맞아주지. 아, 와드 하나 하고. 야, 라면, 얼마 한다고 그거 <laughs> 라면, 씨.
날 속이게 될 것이다.
오른 입장에서는 솔직히 졸라 짜증나지. 블루 있을 때 견제 빡세게 해요, 이거. 빼고.
네 마음속에 공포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각 한번 봅시다. 킬각 아니냐, 이거? 들어오면? 3초 있다가 킬각 한번 봅시다. 킬각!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음파 맞아줬는데? 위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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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까비.
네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지.
W를 찍어야 되는데, 이걸 그래. 이걸 맞추네, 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게, 아, 미니언, 씨. 미치겠네, 이거. 오른 뭔데? 이걸 걸리냐, 이 멍청아? 빼자, 빼자, 빼자. 빼자, 한번 가자. 다시, 집에 한번 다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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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치겠네, 진짜. 미치게 하네, 이거. 야, 빼자고.
마법이 날 부르고
신라면 블랙이 PC방에 없다고? 신라면 블랙 별로던데. PC방은 해물라면 아니냐? 이거 하나 타고 여기서 이제 뭘 가느냐. 일단은 딴 거 필요 없을 것 같아. 이거 마간신 하나 가고, 애들 딜 지금 블라디 딜이 빡세니까 정령의 형상 하나 가고, 정령의 형상을 하나 갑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시원하게. 나이스! 궁 쓰고, 쓰레쉬 궁 나이스! 쓰레쉬 살리고. 오케이, 이거 한타도 우리가 유리해요. 저쪽 한타 뭐 없어. 저거 빠지면 심하이야. 끝이잖아. 내가 원딜만 잘 물어주면 되는데. 리신 돌아오라 그래. 리신 반대로 돌았죠? 들켰죠? 에? 내가 왔죠? 아, 오른한테 궁 안 쓰고 아낄게요, 이거. 때려봐, 때려봐. 미안하다, 와. 아, 궁, 씨. 이걸 못 맞추네, 아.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내 한타 되면은 마나를 휘갈겨야 돼가지고. 아껴 놓읍시다, 좀. 야, 이거 한 방 터트리면 끝인데? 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상체 한 번 터트리고, 빠지고. 뭐하냐, 얘는 자꾸? 아까부터? 아, 나서스도 졸라 못하네. 한 대 맞추고, 스택은 계속 쌓아야 돼요. 터지고. 아, 진짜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쓰레쉬 겁나 잘하네. 궁 써, 궁 써. 쓰레쉬 겁나 잘하네. 쓰레쉬는 잘하는데 지금 징크스가 이때까지 못 맞춰주고 있었던 거네. 와. 한타, 아, 잠깐만. 또 잘못 찍었다. 아. 한타를 통해서 바로 느껴졌죠? 쓰레쉬는 잘한다는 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쓰레쉬가 그랩이 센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막았어야 되는데 저걸, 씨. 점멸 있었으면 점멸 Q였던 거야. 뭐. 안 되지, 안 되지. 포탑 깰 때까지 기다려야지. 꺼져라. 꺼져라. 야, 이걸 또 맞아주네? 와, 이걸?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나 있었으면 막을 수 있었는데, 이거. 와, 쓰레쉬는 진짜 겁나 잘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방금도. 보면은 느껴지잖아, 이게. 필링이 오잖아, 필링. 이걸.
날 섬기게 될 것이다.
I feel one feeling. 뭐하냐, 이 새끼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서 시볼 바론을 치냐 지금. 바로 먹자. 역바론 가자. 렌즈 없냐? 렌즈 없어? 아이 괜찮아. 이거 못 들어오게 막으면 돼 이거. 나이스. 피들 센스 진짜 good이었다 이거. 스마 잘 써라 진짜. 죽인다. 지평선 걸려서 아무것도 못했죠? W 찍어주고. 그래, 이런 식으로만 딱딱 가면은 뭐 위험할 게 없는데 왜 자꾸 존나 무리를 해가지고. 뭐야, 형 왔다 이 새끼. 형 왔다 이 새끼들아. 한타를 할 거면 좀 제대로 쳐보고 한타를 해라. 형이 왔는데 한타를 지금 하고 있으면은 될 일이냐 안 될 일이냐 그게, 어? 이 새끼들이 지금. 용은 알아서 챙기고 밀면 끝나겠네 이거. 뭐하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해? 지평선 걸리면 끝이다 이거. 야, 호응하는 사람 나밖에 없냐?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원딜이 원래 가서 호응을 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까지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거 누구 전령 빨리 먹은 애 없냐?
파괴했습니다.
뻥! 나이스? 딜 지리죠 지금? 딜 지려요 지금. 점멸 Q 하면 다 잡을 각인데. 너무 무리하면 안 되니까. 너무 무리하면 안 돼 이거 또. 블루는 내가 먹는다 대신에. 대신 블루 내가 먹을게. 괜찮잖아. 이 정도 괜찮잖아. 이 정도 했으면 이 정도 괜찮잖아.
제압되었습니다.
돈보다 스택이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났잖아. 아니 게임 끝이네. 얘들아 잠깐만. 아 미안하다. 이거 게임 끝난 게임을 씨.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야, 이거 끝난 게임을 갖다가 혼자 라인 밀고 있었나 이거.
승리!
여러분 오른 나오잖아요. 오른 나오면은 바로 그냥 애누리 없이 베이가 하세요. 잘 큰 베이가 답도 없습니다.